안녕하세요 여러분, 축구 중계 채널 채진TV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강북 구민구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정말 스페셜한 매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강북 유일의 여자 축구 클럽 강북 WFC와 그다음에 인성과 실력을 겸비한 우리 SC 주니어와의 경기가 지금 진행될 예정인데요. 오늘은 이곳에서 우리 강북 WFC와 FC 주니어의 경기도 중계를 해드리고 우리 한국 여자 축구를 위해서 힘쓰시고 있는 감독님과 코치님의 간단한 인터뷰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치님. 저는 지금 우리 강북 유일의 여자 축구 클럽 맞죠?
네.
강북 WFC에서 열심히 유소년을 지도하고 계신 우리 코치님을 뵈러 왔습니다. 코치님 먼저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laughs>
한번 코치님 소개하고 그다음에 간단하게 우리 선수들 중에서 어떤 선수들이 있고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한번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는 강북 WFC의 박성경 코치라고 합니다. 선수 생활하면서 코치로 전환을 해가지고 아이들을 계속 케어를 하고 있고, 지금 제가 눈여겨보는 친구들이 한 2명 정도 있는데 이름 얘기해야 되나요?
네. 네네. 예, 이름 얘기하셔도 돼요.
<laughs> 이름은 정아연이라는 친구고요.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이설아라는 친구, 요 2명 아이를 보고 있습니다.
이설아 친구. 예. 그럼 혹시 그 두 선수를 특별히 말씀하신 뭐 장단점이라든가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일단 장점 같은 경우에는 저는 크게 생각하는 게 기복이 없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그 두 친구가 기복이 많이 없어 보였고, 제가 보는 결과로.
음,
그리고 일단은 발재간 자체가 워낙 뛰어나요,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눈여겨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이렇게 또 남자 선수들하고 이제 동생들이나 뭐 동갑도 있지만 남자 선수들하고 많이 뛰게 될 텐데 혹시 어떤 점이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중점적으로 봐주시면 재밌을지 한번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네. 일단 남자랑 게임을 뛰다 보면은 스피드도 그렇고 많은 면에서 여자 아이들이 떨어지기 때문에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는 조금 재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네네.
근데 그런 모습보다는 아이들이 이제 조금씩 성장하는 과정이니까 그런 성장하면서 하나씩 배워가는 거라는 그런 단계라고만 생각을 해서 좀 아이들이 발전을 할 수 있게끔 응원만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네네. 예. 그런 거를 중점에 두고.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강북 WFC의 박성경 코치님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여자 축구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 강북 WFC 전형찬 감독님과 잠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강북구 유일의 여자 축구 클럽이고요. 오늘 축구 클럽을 이끌고 계신 수장이신 우리 감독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소개랑 축구팀에 대한 소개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강북구 W15세 여자 유일하게 이제 전국에 있는 유일한 여자 팀이고요.
전국에.
네, 전국 통틀어서 이제 학교 팀들만 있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1호 여자 클럽 팀입니다.
네네. 아, 그러면 그 유일한 여자 축구팀으로서 어떤 자부심이라든가 또 장점 이런 거 혹시 있을까요, 고객님?
그러니까 남자 팀 같은 경우는 지금 클럽화 시스템이 많이 돼가지고 이제 한 10년 전부터 바뀌어와서 지금 많이 클럽화 돼 있는데 여자 팀도 이제 저희를 시작을 해서 조금씩 이제 바뀌어가는 추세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는 또 클럽에 맞게 좀 자유롭게 아이들이 할 수 있게 이제 뭐 한 학교에 다 다니진 않고요.
네네.
여러 군데서 다니면서 이제 할 수 있는 이런 장점들이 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집에서 이제 부모님과 함께 생활하면서
네, 뭐 서울 아이들은 부모님과 같이 생활하는 친구들도 있고 이제 여자팀 같은 경우에는 뭐 지방마다 하나씩 있다 보니까는 거의 이제 합숙 생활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남자 팀처럼 저희도 뭐 집에서 다니는 아이들은 자유롭게 집에서 다니고, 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아, 그렇습니다. 그러면 감독님, 그 우리 선수들 중에서 지금 오늘 축구 시합을 하게 됐잖아요.
네네. 네네.
혹시 아까 코치님한테도 여쭤보긴 했는데 좀 이렇게 눈여겨볼 친구라든가 그리고 또 어떤 부분이 이제 남자 친구들하고 하다 보니까 좀 우리가 구경할 때 시청할 때 염두를 두고 보면 재밌게 볼 수 있는지 혹시 그런 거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아, 저희가 좀 전체적으로 아이들은 비슷비슷하고요. 지금 초등학교, 지금 이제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신입생 오는 아이들이 많거든요.
네. 아, 예.
이제 중학교 1학년 되는 아이들이 많고, 뭐 여자아이들이다 보니까는 남자아이들만큼 막 스피드가 좋고 빠르고 이런 거는 뭐 많지는 않은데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볼 다루는 것도 좋고 아기자기하게 이제 패스 게임을 많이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기술이. 네네. 아, 예.
네.
아, 인터뷰 감사합니다. 저기 마지막으로 우리 여자축구 응원해달라고 한 말씀 딱 해주시고 인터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강북구 15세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자 축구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